Baby, I want you to know.
안녕하세요, 축야배쌤입니다. 북한의 인민날두라고 불렸던 한광성 선수가 정말로 호날두와 같은 팀에서 뛰게 되었습니다. 세리에 B의 팀인 페루자에서 활약하던 한광성은 약 육십육억의 이적료로 유벤투스에 이적하였다고 합니다. 당분간은 유벤투스의 유이십삼 팀에서 뛴다고 합니다. 정말로 한광성이 유벤투스에서 호날두와 같이 뛰게 될까요? 인민날두 한광성 선수 그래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